환경을 지키기 위한 아이템으로 에코백, 텀블러, 손수건과 같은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만 사용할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어 학습지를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람 열 명 중 아홉 명은 취업 후에도 지속적으로 영어 공부를 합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한 십이 년? 십구 년.
지금도 틈나는 대로는 하고 있어요.
이런 영어에 대한 학구열로 환경도 공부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영어 학습지 속 지문을 몰래 환경과 관련된 내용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환경의 중요성을 알게 되는 것이죠. 소개합니다. 위장전술 영어 학습지. 우리는 전문가들과 함께 학습지를 만들었고 인터넷 강의와 오프라인 수업도 진행했습니다. 영어 학습지의 의도를 숨긴 채 전국의 서점과 스터디 카페를 통해 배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우리의 위장전술을 알아채기를 기다렸습니다. 며칠 후 우리의 의도를 알아차린 사람이 나타났고 위장전술에 넘어간 사람들의 고백담이 이어졌습니다.
아, 이게 아, 다 풀고 나서 어쩐지 아, 내가 속았구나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속 그 환경이 떠올랐어요.
솔직히 환경 얘기였으면은 잘 안 들었을 것 같은데 덕분에 중요성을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계속 이거를 공부하면 환경에 대해서 계속 머리 들어올 것 같아.
우리는 영어 학습지를 통해 약 오천여 명이 본인도 모르게 환경을 공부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위장전술 영어학습지는 은밀하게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에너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I'm your energy, 지에스칼텍스.